자, 오늘은 이타적인 마음이 무조건 좋은것은 아니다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. 이타적인 거. 이타적인 게 뭐, 뭔지는 알지? 아빠는 이타적인, 백 퍼센트 이타적인 삶을 살아본 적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삶을 살아본 적도 있어. 두, 두 가지를 다 경험을 해봤고 뭐가 좋은지 나쁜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, 일단은 이타적인 게, 어, 좋지. 좋기는 좋아. 그, 그냥 딱 봤을 때 인간은 집단을 이루고 살아가는 생명체다 보니까, 그러니까 세상에 나 혼자면은 배타적인, 뭐 이타적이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게 유리하겠지. 나만을 생각하고. 근데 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생활을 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이타적이었을 때 내 하나의 이타보다 이 많은 사람들의 이타적임이 나에게 득이 되기 때문에, 어, 이타적인 사람들이 생존을 해왔, 살아남았고 도태되지 않고 살아남았고, 이 사람들로 구성이 된 집단이 지금 현재 인간 사회란 말이야. 뭐 다른 동물들도 그런 데가 많지. 뭐 개미도 그렇고 여러 가지. 이타적이지 않은 집단은 다 멸종을 했겠지. 그래서 이타적인 건 분명히 필요해. 좋은 거야. 뭐 백 퍼센트 이타적인 사람은 좋지 않지. 나, 남을, 남을 위해서 날 다 퍼주고 나 희생해서 나 그냥 말라 죽는 거니까. 내가 볼 때 가장 좋은 게 뭐냐면, 나는 이타적이지 않으면서 이 사람들이 다 이타적인, 어, 삶을 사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봐. 근데 그런, 그런 일이 존재하지 않지. 왜냐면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데 이 사람들이 나한테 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. Give and take거든, 인생은, 세상은. 그래서 적당히 이타적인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위해서, 어, 뭐 진심으로 생각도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, 어, 주거니 받거니 하는 삶을 살면은 그게 가장 좋은 게 아닐까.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, 어, 최근에도 이제 백 퍼센트 이타적인 입장에서 이타적인 사람이 돼가지고 남을 위해서만 살아본 적이 있었는데 결국에 남는 것은 없더라고. 나를 위해서 살았어야 되는데 그 시간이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. 하, 그래서 뭐 이타적인 마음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다. 필요는 하지만 어느 정도 절제할 필요는 있다. 이런 생각을 한다. 너무 이타적이면 그게 호구잖아. 다른 말로. 그지? 음. 이타적인 사람은 되지 말자. 너무 적당히 되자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.